예니랑 즐거운 하루 보내기. 오랜만에 예니랑 움짤 찍는 날. 담요 덮어주는 예니. 냥냥 고양이 같은 우리들. 킹카 킹카. <laughs> 움짤 편집을 오랜만이라 예쁜지 모르겠지만 나는 나름 성공적이라고 생각해본다. 응? 아니라면 유감. 요즘 종일 예니랑 붙어있는 중. 전화도 매일매일 하는 중. 내 하루 시작과 끝은 예인이. 매일매일 놀지 않아도 대화가 끊기지 않는 우리. 뿌듯하달까나? <laughs> 매일매일 놀아도 질리지 않고 즐겁다는 생각뿐. 그 정도로 예니랑 노는 게 재밌다. 예닝 최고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봐. 우리 우정 영원히 함께 하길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우리 우정 영원히 함께 하길. <laughs> 귀여운데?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, 감사합니다.